안녕하세요. 한산초등학교 사 학년 여러분. 지금부터 과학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배울 내용은 삼 단원 식물의 한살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시와 이 차시를 이번 교시에 합쳐서 공부해 보도록 할 겁니다. 먼저 이 차시 여러 가지 씨 관찰하기는 원래 학교에서 여러 가지 씨를 보고 만져보고 관찰하는 차시이지만 온라인 개학을 실시하기 때문에 먼저 집에서 온라인으로 학습을 실시하고 온라인 개학이 끝나면 다시 학교에 와서 자세하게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과학책 사십팔 쪽에서 오십일 쪽, 실험 관찰 이십사 쪽을 펴주세요. 지난 시간에는 명탐정 코난을 도와 범인을 추리하고 설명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이 한 과제를 보니까 모두 다 재밌게 잘 추리를 한 것 같아요. 모두 영상 다 잘 보고 왔나요? 어떤 식물이 자라게 될지 여러분들은 생각할 수 있었나요? 좋아요. 그런 친구도 있고 아닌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학습 문제 같이 읽어볼게요. 씨에서 자라게 될 식물을 상상해 봅시다. 여러 가지 씨를 관찰해 봅시다. 오늘 수업 순서는 활동 일에서는 씨에서 자라게 될 식물이 어떤 것인지 상상해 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활동에서는 여러 가지 씨를 관찰해 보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 일을 시작하면서 어떤 게임 하나를 해볼 거예요. 나는 누구일까요? 라는 퀴즈 게임인데요. 활동 방법은 첫 번째로는 여러 가지 씨를 보고 그 씨가 자라면 어떤 모습이 될지 상상을 해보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이 씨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을 보고 몇 번 씨가 정답일지 예상해 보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여러 가지 씨를 한번 볼게요. 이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씨가 있어요. 이 사진들을 보고 이 씨가 나중에 자라면 어떤 모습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들 머릿속에 그려졌나요? 어떤 씨가 어떤 이름을 갖고 있을지 정말 궁금하죠? 그럼 우리가 어떤 씨가 있는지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한 씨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과일의 한 종류예요. 다른 나라보다 한국에서 많이 자라요. 나는 한국의 멜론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는 크면 이렇게 자랍니다. 우리가 보기를 보고 일, 이, 삼, 사, 오, 육 번의 씨앗 중에 어떤 것이 해당될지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봅니다. 다 생각해 보았나요? 정답은 이 번 씨앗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나의 꽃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나는 서늘한 곳을 좋아해요. 나는 콩과 식물이에요. 그리고 나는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나의 꽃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나는 주변의 학교나 화단에 많이 있어요. 나의 꽃의 색깔은 다양해요. 내 꽃잎으로 손톱에 물을 들이기도 해요. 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나는 유명한 견과류 중 하나예요. 나의 껍질은 엄청 단단합니다. 나를 먹을 때는 단단한 도구가 필요해요. 정답은 바로 일 번이었습니다. 그럼 각각 씨가 어떤 씨인지 선생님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호두예요. 이것은 봉숭아 씨앗입니다. 세 번째는 사과 씨앗이에요. 네 번째는 참외 씨앗입니다. 다섯 번째는 강낭콩 씨앗입니다. 여섯 번째는 채선화 씨앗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상상한 것과 많이 맞았나요? 어땠나요?
네, 맞은 친구들도 있고 아닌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럼 이제 활동 이로 넘어갈 건데 여러 가지 씨를 관찰하는 영상을 하나 시청해 보도록 합시다. 지금부터 여러 가지 씨를 관찰해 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관찰할 씨는 총 여섯 가지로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먼저 참외 씨앗, 강낭콩, 채송화, 봉숭아 씨앗, 호두, 마지막으로는 사과 씨앗을 관찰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씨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참외씨, 강낭콩, 채송화, 봉숭아, 호두, 마지막으로 사과. 이렇게 순서대로 얘기해 봤는데요. 우리가 한눈에 봤을 때 가장 크기가 큰 것 같은 씨앗은 무엇이죠? 맞아요. 이 호두가 가장 크죠. 그러면 가장 작은 것 같은 씨앗은 어떤 것인가요? 맞아요. 채송화 씨앗이 가장 작죠. 보면 돋보기로 확대해서 봐야 할 만큼 채송화 씨앗은 아주 작아요. 선생님이 이 강낭콩 씨앗을 보고 드는 궁금점이 있어요. 여러분도 있나요? 여기 강낭콩을 보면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요, 강낭콩이. 그러면 이렇게 다르게 생긴 것들이 불량품이라서 그런 걸까? 이상한 걸까요? 아니에요. 같은 강낭콩일지라도 조금씩 모양이 다른 것도 있고 이렇게 비슷한 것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우리가 대략의 모양을 관찰을 해봤는데 다음 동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관찰 이십사 쪽 일 번에 씨의 이름을 여섯 가지를 적어 볼 거예요.
이 화면을 보고 차례대로 여섯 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적는 동안은 영상은 잠시 멈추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빈칸에는 길이를 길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모두 완료했나요? 그럼 넘어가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먼저 호두의 길이를 한번 재봤어요. 그리고 재본 거를 사진으로 찍어왔습니다. 호두는 모양이 어때요? 둥글고 주름이 많으며 거칠거칠한 느낌이 나요. 색깔은 연한 갈색입니다. 그리고 길이는 가로 사 점 삼 센티미터, 세로 삼 점 구 센티미터예요. 우리가 관찰한 내용을 실험 관찰에 적어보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봉숭아 씨입니다. 봉숭아 씨의 관찰 내용도 실험 관찰에 적어볼게요. 봉숭아 씨의 모양은 어떤가요? 동그랗죠? 맞아요. 그리고 색깔은 어두운 갈색이에요. 길이는 가로 영 점 사 센티미터, 세로 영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다음은 사과씨를 한번 볼게요. 사과씨의 모양은 동글고 길쭉하면서 한쪽은 이렇게 이 부분이 모가 나 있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색깔은 갈색이고요. 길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가로, 세로는 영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실험 관찰에 적어볼게요. 참외씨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참외 먹다 보면 씨 많죠? 이렇게 자세하게 본 적 있었나요? 선생님도 이번 활동을 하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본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참외씨의 모양은 길쭉하고요. 색깔은 어떤 색깔입니까? 연한 노란색이죠? 길이는 가로 영 점 육 센티미터, 세로 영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실험 관찰에 적어주세요. 그 다음 강낭콩 씨앗이에요. 강낭콩 씨앗은 모양은 어떻죠? 동글고 길쭉해요. 맞아요. 그리고 색깔은 검, 검정색과 빨간색의 중간인 검붉은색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길이는 가로 일 점 삼 센티미터, 세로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강낭콩 씨도 호두씨에 비해서는 아니지만 비교적 큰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실험 관찰에 적어주세요. 마지막은 채송화 씨입니다. 채송화 씨의 모양은 동그래요. 그리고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길이는 가로 영 점 일 센티미터, 세로는 영 점 일 센티미터로 똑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채송화 씨는 어때요? 굉장히 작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걸 관찰하기 위해서 돋보기를 활용했어요. 이렇게 눈에 보일 때 너무 작은 씨앗들은 뭘 사용하면 될까요? 맞아요. 돋보기를 사용하면 더 자세하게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교과서 오십일 쪽을 한번 읽어볼게요. 읽는 동안 동영상은 잠시 멈춰주세요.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하도록 할게요. 여기 보니까 각각 씨앗이 자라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사진으로 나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참외씨는 이렇게 자란대요. 사과나무는 이렇게 자라죠. 채송화는 이런 예쁜 꽃이 됩니다. 강낭콩은 이렇게 꼬투리 안에 맺히게 돼요. 호두나무는 이렇게 생겼대요. 여러분, 우리가 먹는 부분이 바로 씨앗 부분이고 호두나무의 열매는 이렇게 또 따로 있다고 해요. 신기하지 않나요? 마지막 봉숭아는 이렇게 자라면 이런 모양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상상했던 모습과 비슷한가요? 어, 그런 친구도 있고 아닌 친구도 있죠. 마지막 교과서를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식물의 종류에 따라 씨의 모양, 크기, 색깔들이 다양합니다. 식물의 씨는 길쭉한 것도 있고 동그란 것도 있습니다. 호두처럼 크기가 큰 것도 있고 채송화 씨처럼 매우 작은 것도 있습니다. 강낭콩처럼 검붉은색도 있고 참외씨처럼 연한 노란색도 있어요. 식물은 종류에 따라서 모양이 굉장히 다양해요. 아까 강낭콩을 봤어도 같은 식물인데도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했었죠. 이렇게 식물은 굉장히 다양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 실험 관찰 이십사 쪽에 더 생각해 볼까요에 여러 가지 씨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고 적어주세요. 실험 관찰에 적을 동안 동영상은 잠시 멈추도록 합니다. 다 적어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씨의 공통점은 단단하고 껍질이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크기가 주먹보다 작아요. 아무리 크다고 해도 주먹보다 큰 씨는 안 봤었죠? 그런데 차이점은 뭐가 달라요? 맞아요. 색깔, 모양, 크기 등의 생김새가 모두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어요. 다들 머릿속에 이해가 갔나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의 학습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생각해 보았나요? 그럼 확인해 볼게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으면서 오늘 학습 마무리할게요. 식물의 종류에 따라 씨의 모양, 크기, 색깔 등이 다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과학 수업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식물의 한살이 관찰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